생명의 원천, 물. 인간은 물에서 생명을 얻고 물로 문명을 발전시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물에 대해 잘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와 가장 가까운 존재임에도 말이죠. 하루의 시작에서부터 끝까지 우리와 늘 함께하는 물. 이 물에 대해 이제라도 조금 더 관심을 기울여 보면 어떨까요? 강원도 태백의 깊은 산속. 세상 모든 것들과 단절된 듯 오로지 자연 그 자체로만 가득한 이곳에 바로 우리 대한민국 물의 시작이 있습니다. 검룡소, 대한민국의 젖줄인 한강의 발원지죠. 하루 이천여 톤가량의 수원이 석회 암반을 뚫고 나옵니다. 깊이 일 점 오 미터, 넓이 일 점 이 미터, 이십 미터에서 삼십 미터가량 이어져 흐르죠. 사계절 내내 섭씨 구 도의 수온을 유지합니다. 검룡소에서 시작된 물은 고대 시대부터 한반도를 가로질러 흐르며 한강 유역의 백제 문화를 꽃피우고 조선 오백 년의 번영과 근대에 이르러 한강의 기적을 이뤄냈습니다. 우리 민족의 젖줄로 유구한 역사 속에서 늘 함께해왔는데요. 이 물줄기는 과연 어디로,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 걸까요?
검룡소에서 솟아오른 물은 임계를 지나 정선, 평창, 단양, 여주, 양평, 서울, 강화만에 이르기까지 열두 개의 하천을 지납니다. 또 북한강 등 세 개의 강과 서른여덟 개의 크고 작은 도시를 지나 마지막 종착지 서해로 흘러들어가죠. 검룡소에서 시작된 물은 전국 각지의 젖줄과도 같은 강들과 함께 합쳐져 웅장한 한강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값진 보물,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알고 보면 이 세상에서 가장 값진 것은 모두가 거의 평소에 인식하지 못하는 것들입니다. 아주 흔하기 때문에 귀중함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중 첫째가 공기. 공기를 단 몇 분간만이라도 마시지 못하면 생명을 잃을 수 있죠. 그 다음은 바로 물입니다. 물은 공기 다음으로 흔하며 우리는 이 물로 풍요를 누리고 있습니다. 푸른 별이란 말이 있을 정도로 전 표면의 칠십 퍼센트를 물이 덮고 있는 지구는 그야말로 물의 행성입니다. 그런데 이 물이 오염되기 시작합니다. 부족해지기 시작합니다. 여기에 기후변화까지 더해 수자원이 점차 고갈되고 이는 인류에게 현실적인 이슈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먹고 입고 누리는 모든 것들, 지구가 내어준 그동안의 자원을 인류가 과하게 누린 나머지 이제 물의 역습을 걱정해야 할 차례가 된 것입니다. 자연이 파괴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어렸을 때 고향이 여기이기 때문에 이제 강 옆에 살았거든요. 그때는 어, 물이 참 맑았어요. 그 하류 쪽에서도 물을 먹을 정도였는데 이제 물고기도 많이 잡고 뭐 달팽이나 조개 이런 게 많이 있어서 그때는 아, 수영도 하고 뭐 즐거웠던 추억들이 많이 있어요.
물은 저희 그 생명과 같은 겁니다. 깨끗하고 그 맑은 물을 우리 그 후손, 자손들한테 그 물려주기 위해서는 나 스스로 먼저 그런 행동을 보여야 되고 항상 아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천십팔 년 기준 전 세계에서 삼십육억 명의 인구가 최소 일 년에 한 달 정도 물 부족 현상에 시달렸는데요. 오는 이천오십 년에는 최소 오십억 명 이상으로 늘어날 전망이라고 합니다. 기후온난화로 지표면의 물이 증발하면서 절대적인 물의 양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이죠. 이는 모두 세계기상기구가 이천이십일 년 시월 펴낸 기상서비스 현황 보고서에 기재된 내용입니다. 최근의 날씨에 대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해보셨나요? 극심한 가뭄과 폭염에 전국이 말썽이다가 갑자기 비와 바람이 불어닥치는 등 그야말로 한치 앞을 예측할 수 없는 날씨를 우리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실제 최근 이십 년 새 물 관련 재해 빈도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죠. 지구 온난화로 지역 강수 변화가 초래됐고, 이는 강우 패턴과 농업 계절의 변화로 이어져 식량 안보와 인간의 건강에 큰 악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물속에 뿌리를 내리고 물을 정화하는 역할을 하는 정화하는 수생식물과 물속 환경을 지켜가는 민물고기의 수도 점차 줄어드는 등 우리 인류를 둘러싼 환경을 위협하고 있죠. 이미 신음하고 있는 물. 지금 노력하고 나서지 않으면 회복이 어렵다는 것을 우리는 꼭 알아야 합니다. 자연 그대로 생성된 물이 때때로 우리 삶의 영역을 침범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인간들 스스로 물길을 바꾸고 땅을 넓히려는 욕심으로 화를 자초하죠. 물은 본성적으로 제 것을 고집하지 않습니다. 어디에 담든 무엇과 섞든 극도의 포용성을 발휘하죠. 위치적으로 낮은 곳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그곳을 향해 흘러 모이는 겸손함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물의 속성은 바로 우리 인류가 추구해야 할 가장 이상적이면서도 기본적인 가치가 아닐까요? 물을 지키는 가장 빠르고 쉬운 방법은 바로 일상생활의 습관을 바꾸는 것부터입니다. 대부분 가정에서 사용되는 물의 이십 퍼센트 이상은 주방에서 사용된다고 하는데요. 조리 및 세척 시 사용되는 물은 유량을 조절하여 적절한 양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욕실에서도 마찬가지죠. 물을 사용하지 않는 동안에는 무심코 틀어놓은 수도꼭지를 꼭 잠가주세요. 조금만 관심을 기울여서 습관을 바꾸면 많은 양의 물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물. 지금 당장은 부족하지 않아도 무한하게 공급되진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인간의 탐욕을 줄이고 조금만 더 부지런하게 물을 아낄 수 있다면 이는 곧 부서진 환경을 보호하고 회복시킴은 물론 아파하는 지구를 살리는 길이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자연정화 활동에 적극 참여하고 물의 소중함을 깨닫고 꾸준한 절약을 실천하면서 우리의 생명과도 같은 물을 지켜야만 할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우리는 다가오는 물 위기에 반드시 깨어 있어야 합니다.